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초전도체 신성델타테크 대장 농심훈이 인사드리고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논리 정연하게 신성델타테크 지금 역대급 재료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내용 분석을 도와드릴 테니까 결국 초전도체가 모든 산업의 왕 중의 왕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결국 모든 산업, 그러니까 AI가 모든 세상, 모든 산업을 지배한다. 근데 그 AI의 뇌가 뭐예요? 여러분들 이런 분석을 하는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제가 대장이 안 되고 싶어도 여러분들이 구독을 안 누르기도 어려울 거예요. 왜? 왜냐면은 제가 대장이기 때문에 분석이 차원이 다르거든요. 예. 자, 보세요. 최태원 SK 회장님이 미국에 갔더니 AI에 말곤 이야기할 게 없더라. AI가 모든 인간을 대체한다. 근데 그 AI의 뇌가 뭐예요? 자, 거북선 뜨면 난리나. 다 죽어. 다 부셔버릴 수 있어. 근데 그 거북선의 브레인이 누굽니까? 이순신 장군님이잖아요. 0101의 단리로 산술평균으로 슈퍼컴퓨터로 0101 0101 하는 거랑 2의 n승계로 큐비트로 때려가지고 2의 10승 1024, 2의 20승 100만 하는 거랑 어떤 게 훨씬 더 뇌의 성능이 좋고 빠르겠습니까? 바로 초전도체가 그거를 결정하는 소프트웨어죠. 거북선이 중요하냐 소프트웨어가 중요하냐? 저는 소프트웨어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HBM은 뭘까요? 이거는 우리 고생했었던 우리 뭡니까? 백성들, 거북선을, 그쵸? 그 거북선을 운용하는 우리 백성들 아니겠어요? 비유가 딱딱 찰떡 같죠? 백성이 없고 그 배를 운용할 수가 없어. 그럼 AI가 이순신 장군님이야. 근데 AI가 좀 떨어져, 성능이. 그러면은 이순신 장군님보다 못한 사람 장군이겠죠? 그걸 운용을 할 것이고, 초전도체 적용된 AI가 이순신 장군님이 운용하는 거북선인데 아무도 그 배를 저어주질 않아. HBM 고대역폭 모르면 뭐예요? 전기를 많이 쓰면은 그 전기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운용을 하려고, 이순신 장군이 운용을 하려고 그래도 수군을 통해서 그 전략을 운용하는 거다. HBM이 그 수군과 같은 역할을 한다. 기술적 분석에 이 초전도체 물리신 분들 또는 초전도체 갖고 계신 분들, 앞으로 이 초전도체 공통적으로 기술적으로 심장마비 대폭풍이 일어날 거라고 보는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브리핑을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드리고, 결국에는 유황과 구리를 납 아파타이트로 공동 도핑. 이 구리라는 말이, 구리라는 것이요, 지금 이곳저곳에서 다 나오고 있는 얘기잖아요. 심지어는 여러분들 이거 자 보시면 인공태양 한전공대 이렇게 치면, 잠깐만, 여기 그 전에 그 기사 한전공대에서 그 초전도, 결국 모비스가 결국 뭐예요? 인공태양 핵융합 기술 관련해서 초전도체 시험설비 제어 시스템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전공대가 하려는 게 뭡니까? <laughs> 여러분들, 한전공대가 하려는 건 인공태양이죠. 핵융합이 인공태양이 태양이 핵융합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공태양 핵융합은 같은 말이죠. 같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초전도체 시험, 초전도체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전공대 인공태양을 치면 결국에는 인공태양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왜? 인공태양이 인류가 1초 동안 100만 년 동안 쓸 에너지를 생산을 해내는 거니까 핵융합 발전이죠. 그러기 위해서 초전도체가 필요하고 그 초전도 도체에 대한 설비를 해서 주가가 급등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구리 얘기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건데, 지금 우리가 구리만 물질인가요? 구리만 도핑하나요? 황도 도핑해 볼 수 있고 아직까지 너무 많은 opportunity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구리 말고도 너무 많은 기회 비용이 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강한 반자성을 초래하여, 자, 중국이 따라온다 해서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이유는 뭐냐면, 아카이브 논문에다가 올린 게 고상 형태의 조악한 극악의 확률로 초전도성이 나올 수는 있지만은 모든 핵심 노하우를 다 아카이브에 공개를 한다? 자신의 노하우를 그냥 그냥 공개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노하우가 있고, 거기는 저는 약간 떡밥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물고기를 잡을 때도 떡밥을 던지고 찌낚시를 하잖아요. 떡밥을 보여들고 떡밥을 무는 과정에서 낚싯바늘에 있는 그 걸려있는 그 생물이 될 수도 있고, 새우 같은 거, 생새우, 아니면은 루어를 하기 위한 그 거진 미끼일 수도 있겠죠. 그걸 물고 그걸 물 수 있는 확률 높이는 거죠. 그러니까 협상 테이블에서 더 높은 일종의, 그렇죠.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어그로죠. 어그로. 예. 어그로를 끌어야만 사람들이 어떻게 된다? 들어오는 거다. 예, 어그로를 보고, 어그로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카이브에 공개된 거를 이거 순수한 차원이 아니라 이거는 사리분별이 안 되는 거라고 악질공매 안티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아카이브에 올린 게 우리들의 모든 노하우를 전부 다 공개를 한 거라고 볼 수 있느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저번에 제가 이 phasecraft로 설명드린, 여러분 소름 돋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재료에서 초전도성을 향한 명확한 경로가 이후 벤치마킹 됩니다. 그죠? 이거는 요거랑 똑같다고 보셔도 돼요. 뭐냐, 보시면 활성 공간, 활성 밴드, 활성이라는 말이 엄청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활성 공간, 경로죠. 경로. 활성 공간 결정, 활성 공간 결정, 활성 공간 결정, 활성 공간 결정, 활성 공간 결정. 이것이 뭐냐면은 요게 나와 있는 초전도로 향한 벤치마킹, 초전도 향한 경로죠. 경로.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을 때 초전도성이 집중적으로 몰려있는 그 구간을 오려내려고 하는 거잖아요. 왜? 얘네들을 전자제품에다가 초전도성도 없는 부분을 원자로 말씀드렸잖아요. 원자 핵의 대부분의 질량이 들어가 있고 초전도 고상 형태의 물질을 결정체를 뽑아내도 그 결정체 안에 어떤 특정 부분의 초전도성이 몰려있는 거는 자연현상상의 당연한 거지 인위적이고 이상한 의심할 만한 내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최적화된 초전도 물질만 최대한 찍혀내게 해서 얘를 도려내느냐. 근데 그 경로가 벤치마킹 되는 거죠. 요 경로가. 구리 도핑을 함으로써 활성 공간의 적절한 선택, 활성 공간은 여기에 있구나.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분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자, 복잡성이 8배나 감소했고 양자 계산의 초기 대상이 될 수 있느냐. 결국 양자 현상을 이용한 게 양자 컴퓨터잖아요. 그죠? 우리 분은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복잡성이 감소했다. 그래서 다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어렵고 현재 문제에 양자 컴퓨터를 적용할 수 있는 기회를 보여준다. 회로 깊이가 어떻다는 거예요. 최첨단 기술을 약 10배나 뛰어넘었다. 문제를 80배나 줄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기술적 분석의 핵심 초전도 내용 설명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 가족방에 신성델타테크 실시간 정보 공유 참여하시겠다. 그리고 배움방에서 물고기 잡고 잡는 방법도 배워보시겠다. 그리고 히든 대박주 잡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농심투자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뭐 어떤 메시지도 좋습니다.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하시겠다 마음으로 100억이라고 남겨주셔도 좋고 남겨주셔도 좋다. 그래서 위에 문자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기술적 분석상의 아주 중요한 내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말씀드렸었던 역대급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그 매집주는 검색기를 통해서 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최고의 최고의 종목으로 필터링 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진실이냐 거짓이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직접적으로 backtesting을 제가 사이트에서 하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100만원에서 21억으로 늘어난 이 알고리즘 backtest가 맞느냐 지금부터 확인하시면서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전 세계는 AI, 그러니까 이 초전도체와 AI는 떼놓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핵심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AI는 거북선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초전도체는 이순신 장군님으로 비유를 둘 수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하드웨어가 있어도 그 뇌의 CPU에 해당되는 이순신 장군님, 즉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가동되지 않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 AI를 가지고 모든 산업을 AI가 대체한다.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을 AI가 대체한다. 심지어 제 친구는 프로그래머인데 지금 챗GPT로 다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AI가 많이 쓰이게 되면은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거는 큰 항아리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큰 항아리, 그 전기를 상시적으로 담았다가 다시 쓸 수 있는 큰 항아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HBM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는 자, 한국 주식을 K 주식을 할 거라면은 필히 투자를 해야 되는 섹터라는 겁니다. 왜? 초전도체를 넣게 되면은 앞으로 AI의 활성도는 훨씬 더 빨라지겠죠. 왜? 0101 슈퍼컴퓨터로 계산하는 거 0101 1024번 하는 게 큐비트 10개를 한 번에 계산하는 거랑 똑같아요. 양자 중첩 얽힘에 따르면은 그냥 동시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안드로메다까지 떨어져도 양자끼리 얽혀있기 때문에 한 번에 계산한다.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다라는 거죠. 기하적이고 복리적인 경우의 수 계산이 이 초전도체가 AI에 들어가게 되는 미래에는 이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맞물려서 엄청나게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기가 엄청나게 나오면 그거를 저장해 놓는 게 필요하잖아요. 컴퓨터로 치면 램과도 같은 겁니다. AI가 모든 산업군을 AI가 대체한다. AI 안에 뭐가 들어간다? 초전도체가 나중에 들어가면 더더욱 더 빨라진다. AI의 연산 속도가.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초전도 컴퓨터죠. 핸드폰에서도 이제는 양자 핸드폰이 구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그거를 담아 놓을 수 있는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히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정도까지 이해를 돕고 지금 이 세상이 어떤 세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까? SK 회장이 미국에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쳐보세요. AI 말고는 할 얘기가 없다. AI 말고는 미국에서는 인공지능 말고는 할 얘기가 없다. 인공지능이 모든 일을 다 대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삼각편대는 AI 초전도체 HBM은 떨어뜨릴래야 떨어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AI의 연산 속도를 10,000배가 뭡니까? 조배 이상 올릴 수 있는 게 초전도체죠. 2의 n승계니까 큐비트를 엮으면 엮으면 엮을수록 2의 100승계만 돼도 우주의 별보다 많아질 텐데. 근데 그 AI 연산을 많이 하면 반드시 얘가 따라온다는 거예요. 뭐가? 고대역폭 메모리가. AI는 비메모리 반도체로 연산을 하고 그거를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로 담아두는 거죠. 아니, 연극을 하든 가수가 무대 공연을 하든 공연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연기를 하는 사람과 백댄서들이 많아. 그럼 당연히 무대 크기도 커져야 되는 거예요. 단순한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 CLX 등 새 시장 열리고 지금 엔비디아와 뭐예요? 삼성 조금 있으면은 공급 관련해 가지고 저는 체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자, CXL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HBM 개발 속도를 내며 경쟁해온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CXL도 준비를 해왔다. 그러니까 CXL 모멘텀도 차세대 디램으로 불리는 Compute Express Link 이 부분 관련해서 핵심 주도주. 자, 그리고 HBM 공급 과잉 신호는 없다. 목표가 29만원 제시했죠. 그쵸? 자, 제가 SK하이닉스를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SK하이닉스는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지금 시가총액이 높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HBM 관련주 중에서도 옐로우칩 주도주를 여러분들이 잡으셔서 기간 리포트 적극적으로 나오기 전에 들어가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연내 양산이 목표, post HBM CLX 주도권. 이것과 관련돼서 강력한 매출이 CXL발 HBM 고대역폭 메모리 엔비디아 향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인수합병 및 러브콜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 그래서 삼성전자도 계속 엔비디아의 7.8기 HBM3E 고대역폭 관련이 메모리 관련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 SK하이닉스 HBM3E 12단 세계 첫 양산. 그러니까 지금 SK와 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해서 꽉 잡고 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러브콜 M&A 그리고 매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되고, 그리고 이 HBM 고대역폭 메모리, 여러분 이걸 안 담아 가실 수 있느냐. 근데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무거운 종목이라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그러면서 이것과 관련돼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는 자신 있는 종목. 제가 아까 테스트를 어느 정도까지 진행됐죠? 네, 58.74%까지 진행이 됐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 자, 뭐예요? 상한가 뭐 검색기다 하면서 보여준다는 거, 오른 것만 자랑하는 거, 또 뭐가 있습니까? 계속 추천 나가서 한 종목 계속 신호 나가서 결국 변곡 잡힐 거 아니에요. 그 이후로만 홍보하고 보여주기, 또는 매도를 분할 매도 계속해서 고점에 매도한 걸로 자랑하기. 또 뭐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코인 양방향 베팅을 해가지고 롱 포지션의 변곡을 잡는 거죠. 양방향 베팅을 재세팅 해갖고, 여러분들 대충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양방향 세팅을 하게 되면은 오르든 떨어지든 손실이 아닌데, 떨어지면은 눈물 콧물 흘리면서 감성팔이 하거나, 올라가면은 뭐 환호성 지르고 하거나, 아니면은 더 여기서 심화되게 나아가면은 롱 포지션 잡은 게 계속 떨어지면 양방향 베팅을 계속 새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은 변곡점이 잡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롱 포지션 자기가 옛날에 사놨다 이거 봐라, 수익 지금 실전 내 금액 넣어서 엄청 벌지 않았냐. 그래서 실금액을 넣은 것을 떠나서 또 이런 걸로도 분식을 하고 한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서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여기 들어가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이미지가 거짓으로 조작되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은 지금은 HBM의 시대가, 그리고 AI의 시대가 왔다. 그 중심에는 또 초전도체가 있겠죠. 얘네들의 소프트웨어 역할을 하는 게 있고, 그리고 이 AI가 활동을 하면, 자, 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배가 많아요. 그럼 항구가 있을 거 아닙니까? 배가 많을수록 항구가 커야지 정착할 수가 있죠. 근데 배는 많은데 HBM 항구가 좁으면 나머지 배는 정박을 못하고 다 버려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전기를 다 버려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HBM 항아리가 크면 전기를 저장해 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쓸 수가 있겠죠. 또 냉장고의 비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냉장고에 맥주를 100개 사왔어. 근데 냉장고가 저 옛날에 고시원 살았었는데 미니 냉장고야. 그럼 여기에 100개가 안 들어가면 나머지는 시원한 맛으로 먹을 수가 없겠죠. 버리거나 아니면 음식 같은 경우 상하게 되겠죠. 그걸 저장하는 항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동차, 정유, 조선, 화학, 사실 이런 업종들은 이제는 될 수가 없는, 자동차, 정유, 조선, 화학, 뭐 의류, 뭐 섬유 이런 것들은 이젠 중국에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나라가 거기에서 맹위를 떨치기가 어렵고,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 왜냐? 지금 이렇게 규모가 무거운 종목들로 하는 거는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나 이제 돈이 많은 분들이나 도저히 워렌 버핏처럼 in and out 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돈이 많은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종목이죠.
옐로우 칩 중에서 향후 성장 잠재력이 100배, 1000배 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옐로우 칩 중에서 시장을 주도하고 HBM의 수혜를 집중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아직 시장 기관 투자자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히든주를 잡아야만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아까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이런 뉴스들을 보여드린 거는 그만큼 HBM 고대역폭 메모리에 대한 엔비디아 미국에서 시가총액 1위 기업 아닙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포브스지 상위에 있는 거 다 IT 기업들이고 그 IT 기업들에 있는 수장들, 제프 베이조스나 수많은 수장들이 뭘 외치고 있다? AI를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AI를 외친다는 건 동음이의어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는 딸려서 반드시 오는 거고, 근데 그것의 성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이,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 또 그 중심에 초전도체가 있는 거죠. 초전도체가 가장 뭐 된다면 가장 파급력이 큰 혁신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심 주도주, 정말 자신 있는 그 종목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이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연락처로 100억 만들기 프로젝트의 핵심 종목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100억이라고 상단의 연락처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중요한 거는 뭡니까? 꼭 100억이라고 안 보내주시고 이 주도주 정말 내가 한번 잡아보고 싶다, 농심 투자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HBM 역대급 인생 역전 주도주, 인생 역전 주도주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메시지를 보내주셔도 돼요. 이거를 제가 좀 끝까지 안 하면 안 믿으실 것 같으니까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지금은 AI의 시대가 되고 AI가 즉 옛날에는 산업군이 각각 separate 돼 있다면은 지금은 AI가 다 한다 이거예요. 자율주행도 AI가 하고, 로보택시도 AI가 하고, 프로그래밍도 AI가 하고, 막 심지어는 변호사도 AI가 하고, 의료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의료 그 집도하는 거, 수술하는 거는 그것까지는 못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귀한 시간을 뺏기 싫어서 대충 거기 비슷해지면 맞다고 생각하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감이 있으니까 여기 눌림목 단타라고 나와 있지만 단타로도 활용할 수 있고 중기 스윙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단기 스윙으로도 할 수도 있는데, 단기에서 중기 스윙으로 100배 이상의 상승이 전망이 되는 강력한 기술적 분석에 타점이 나온 종목 중에서 제가 HBM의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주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수혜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되는 그 종목을 찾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한번 선물로 드리고 싶다. 자, 근데 이게 지독하게 오래 걸리네요. 안 믿으실까봐 하는 거예요. 안 믿으실까봐. 사실 요 구간쯤부터는 돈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돈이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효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단타라는 거는 변동성이 많은 게 소형주일 거 아니에요? 근데 원하는 호가에 들어가서 원하는 호가에 나와야 되는데, 그쵸? 돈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워렌 버핏이 단타를 친다? 그 기업을 사도 사버려야 돼요, 아예. 워렌 버핏이 갖고 있는 0.0001%를 투자하면 그 기업의 대주주가 돼버려요. 원하는 가격에 들어갔다 나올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횡보 파동이 나오는 거죠. 사실 이거는 알고리즘이 굉장히 강건하고 튼튼한데 왜 이런 구간까지 제가 포함을 일부러 시킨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정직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10억 정도, 지금 이거는 결과가 20억 정도 나온, 자, 요렇게 backtest가 여기 그림에는 이미지는 이렇게 나왔지만 사실 뭐 10억 정도만 돼도 거의 단타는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10억 이상 있으신 분들은 사실 단타를 할 필요가, 같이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은 우리나라 주식에 뭐 2억, 10억 있으시다, 뭐 100억 있으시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뭐 5억, 뭐 미국 주식에 5억, 뭐 어디에 뭐 5억 이렇게 분산하지 않는 이상에는 우리나라 소형주로 단타를 치는데 내가 10억 이상 있다? 그러면은 그런 단타가 안 돼요. 그럼 뭐 BMF라든가 여러분들이 유명한 사람들 들어봤을 텐데 그것도 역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이 추세 추종으로 하는 매매보다 수익이 날 수는 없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사람은 다 보유 기간이 장기로 가져가거든요. 장기로 가져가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그래서 아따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신만만한 이 초전도체와 함께 AI와 HBM이 고대역폭이 같이 가는 거다라는 거를. 근데 AI와 뭐가 붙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거예요. 초전도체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AI와 고대역폭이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얘네들이 쌍으로 쌍끌이로 가는 거라고. 물론 고대역폭 메모리는 따라오는 개념이죠. 얘가 가면 얘는 필이 필요한 거예요. 물론 얘가 먼저 가고 얘가 갈 수는 없죠. 왜냐면 넓은 항아리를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는 만큼 만드는 건데 단수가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요. 12단, 13단. 왜요? 그게 뭘 방증합니까? 왜 데이터 센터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겠어요? 그만큼 고대역폭 메모리 high frequency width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이 역사적인 AI가 모든 전 인류를 다 지배하는데, 그럼 AI가 다 하는데 이 관련주에 투자를 안 해놨으면 내가 이거 완전히 이거는 뭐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어지는 수준이다라는 거예요. 다 AI 하는데 이제 사람들 다 AI에 넣어놓고 가만히 있을 텐데 알아서 주가는 automatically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전망되는데, 근데 나는 AI주를 안 들고 있어. 이것만큼 주식을 안타깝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정도 요게 끝나게 되면은 또 여기 또 이런 또 제 밥벌이가 되는 여러 가지 그 검색 그 식이 나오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요 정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3만% 빼버리세요. 그냥 3만% 빼고 대충 요 주가 하면 여러분들이 보여드리려고 21만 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 차후에도 좀 올라가고 하는데, 자, 여기서 종료를 하고 여러분들 그래서 이 핵심 주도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다가 남겨주시면 되겠고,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화이팅입니다.